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왜 안 맞냐 너는? 뭐 일단 오늘 컨텐츠는 작년에 올라갔어야 돼요 원래. 근데 이제 일이 있고 이러다 보니까 오늘의 컨텐츠는 내가 작년에 얼마를 벌었는가, 그리고 뭐 새해에는 어떻게 하겠다, 뭐 이런 거 한번 얘기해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요번에도 그렇고 12월 달에 느낀 점이 뭐냐면, 참 내년에는 별일 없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냥. 그래서 여러분들도 2025년도에는 참 별일 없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냥 별일 없는 게 최고인 것 같아요 제가 보니까. 그지? 일단 오늘 와 있는 캠핑장은 양평의 달마당 캠핑장이라고 25년도 1월 1일 날 오픈을 했어요. 그래서 궁금해서 한번 와봤습니다.
No New Year's Day to celebrate. No chocolate covered candy hearts to give away. No forest of spring, no song to sing. In fact, you're just another ordinary day.
가보자. 네, 뭐니 뭐니 해도 제가 여기 선택한 가장 큰 이유는 14시 입실 14시 퇴실이래.
No April day, no flowers bloom, no wedding Saturday within the month of
말이 되나 근데? 자, 오늘의 세팅입니다. 이렇게 해놨습니다. 테이블 간단하게 이렇게 펼쳐놓고 난로 아침 두 개 펴놨습니다.
But what it is is something cool, made up of these three words that I must say to you.
끝. 뭐 일단 캠핑장 첫인상은 이쪽 제자리랑 뭐 이런 데는 괜찮습니다. 근데 이제 좀 답답한 사이트도 있고 건물에 가려져 가지고, 그러니까 사이트는 대부분 괜찮은 것 같아요. 대부분 개수대나 화장실 이런 건 신식이니까 워낙 깨끗해요. 지금은 워낙 깨끗하고, 그리고 무엇보다 14시 입실 14시 퇴실이 말이 안 돼요. 제가 봤을 때는 어떻게 관리가 될지 모르겠어요. 왜냐면 14시인데 퇴실 안 하고 있으면은 좀 그럴 수 있잖아요. 하여튼 뭐 첫인상은 괜찮다. 저는 6만원 주고 왔는데 6만원 치고, 요즘에 6만원 치고 이 정도 캠핑장이 어딨어.
I just called to say I love you. I just called to say how much I care.
오늘의 점심은 만둣국입니다. 다비씨가 직접 뒤진 만두예요. 자, 일단 오늘의 컨텐츠는 연말결산인데, 이게 뭐 질문을 제가 직접 한번 챗GPT에 시청자들이 무엇을 궁금해 할 것인가 그래가지고 한번 쳐봤습니다. 그래가지고 한번 뽑아봤습니다. 첫 번째는 이거 근데 대본이 있는 건 아니에요. 그냥 제가 질문지만 보고 하는 거예요. 올해 가장 기억에 남는 캠핑지는 어디인가요?
저 같은 경우에는 저는 무조건 울릉도인 것 같아요. 올해는 울릉도 너무 재밌었어요. 그냥 아주 맨날 얘기하잖아. 우리 넷이 모이면 <laughs> 계속 얘기해.
만날 때마다 얘기하던데? 그러니까.
울릉도 얘기밖에 안 해. 둘이. 진짜 울릉도가 재밌었어요. 뭔가 진짜 재밌었어. 그러니까 저희가 완전히 다 극피예요. 제이가 그 그리너리 한 명 있는데 그리너리가 우리한테 막 의견을 표출할 수 있는 그런 게 아니기 때문에 세 명이 다 극피란 말이에요. 근데 이제 그 극피들의 그 상황을 대처해 나가는 어떤 그 여행 너무 재밌었어.
또 가고 싶다며, 넷이 가면.
또 가고 싶어. 근데 또 가면 그 감성은 안 나올 것 같아.
그치, 또 다른 데로 또 이렇게 가야지.
아, 근데 그 상황 대처하는 게 너무 개꿀잼이어가지고 저는 잊을 수가 없습니다. 네.
나 거기 구름 속에 이름 까먹었다. 이름 좀 알려줘, 그거. 구름 품은 캠핑장. 영월에.
거긴 왜? 갑자기.
아, 영월에 구름 품은 캠핑장.
거긴 왜?
거기 나 너무 좋았어. view도 좋고.
뭐가 좋아? 아, view 보는 게,
시설도 괜찮았고, 그러니까 약간 view, 나는 뭐 view는 상관없다고 하지만 또 막상 view가 좋은 데로 가면 엄청 좋더라고.
산꼭대기에 있어가지고,
꼭대기에 있어가지고 진짜 시야가 확 트이는 느낌.
거기가 괜찮았어.
너무 좋았어.
자랑하는 거야?
응. 이제 뭐 비비고급이야.
그러네.
기계로 만든 거랑 거의 동, 그치?
잘 빚었네.
먹어봐. 응.
하트떡이네.
응. 맛이 이쁘지? 요즘에는 잘 나와. 아, 너무 뜨겁겠다.
맛있다.
맛있지, 그럼. 육수만 잘 내도 맛있지.
안녕하세요. 올 한해 고생했으니까.
짠, 작년.
짠. 올해 촬영하면서 가장 힘들었던 순간은 언제였나요? 힘들었던 거? 너 언제였어?
생각해봐야 될 것 같아.
또 생각해봐. 나는 지금 <clears throat> 딱 생각나는 거 그거야. 난로 그때 난리 났을 때. 그게 올해거든.
아, 맞네.
아, 그때 막 집에서도 고생하고 난리도 아니었어요 그때. 다시는 없었으면 좋겠어요 그런 일은. 너무 맛있는데?
응, 맛있어.
다음은 구독자들에게 가장 많은 사랑을 받은 영상은 무엇인가요? 난로가 이렇게 위험합니다. 이거는 제끼고
그치? 응.
그거네. 10년 동안 캠핑 다니면 후회 없는 캠핑 장비 베스트 5. 이거 창기랑 갔다 온 거.
파련.
이게 제일 인기 많았네. 그러니까 장비 얘기를 안 할 수가 없어요, 여러분들.
그런가 보다.
<laughs> 인기가 제일 많았어.
확실히 겨울에는 해가 좀 빨리 져요. 좀 거의 밤이에요 지금. 다음 질문은 올해 캠핑하면서 예상치 못한 재밌던 에피소드는 무엇인가요? 재밌던 에피소드? 저는 개인적으로 그거 불멍안에가 힘들면서도 그게 불멍안에 영상이 굉장히 포장이 잘 된 영상이에요. <laughs> 이게 뭐냐면 그러니까 그 현장에서 아주 난리가 났었어. 그게.
그죠. 시끌벅적.
그지? 엄청 포장이 잘 된 영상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 영상이. 그 현장은 엄청 시끄러웠어요. 막 사람들 다 막 흥분해가지고 막 그런 영상이었고, 그러니까 예상이 안 됐어요. 저도 그게. 어쨌든 올해도 불멍 시리즈는 할 예정인데 일단 겨울에 2월 달쯤에 아마 올라갈 거예요. 지금 캠핑장 섭외를 좀 하고 있는 중이고, 그게 왜 빨리 올라가야 되냐면 그게 그래도 2달 전에는 올라가줘야 돼요. 2달 전에 올라가야 그게 좀 되더라고요. 저도 완전 극피라 저는 막 몇 주 남기고 하고 싶은 사람이에요, 저도. <laughs> 근데 그 행사라는 게 일단 캠핑장 섭외를 먼저 하고 그거를 해야 되기 때문에 일단 2월 달쯤에, 겨울쯤에 올라갈 겁니다. 그리고 그런 거 있어요. 그러니까 좀 뒷이야기를 좀 해드리자면, 월간봉캠이나 막 요런 것들이 있잖아요. 그런 것들을 제가 해보면서 느낀 점은 뭐냐면, 그러니까 친구랑 오는 것보다는 혼자 오는 게 낫다는 거예요. 왜냐면 친구랑 오면 친구랑 놀아요, 그냥. 근데 혼자 오면 어떻게든 그게 다른 사람들이랑 놀아야 되는 자기의 어떤 심리적 압박감이 생기겠죠. 그러면서 이게 사람들하고 좀 그 소통이 되는 것 같아요.
친해지고.
내가 조금의 노력은 필요하거든, 어느 정도는. 내 노력이 좀 들어가줘야 돼요. 어느 정도는 들어가줘야 돼. 근데 그게 이제 친구랑 와버리면 그냥 친구랑 놀아버리고 땡이에요, 그냥.
그러니까. 맞아.
그냥 새로운 사람들하고 만나고 싶으신 분들은 혼자 오시는 게 나아요, 차라리. 그러니까 부부는 그게 잘 돼요. 부부, 커플 이런 류는 이제 잘 이렇게 융화가 되는데, 일단 친구가 끼는 순간부터 뭔가 애매해지더라고. 그리고 그런 것도 있어요.
제가 애기 있는 집들은 애기 있는 집을 이렇게 붙여놓는단 말이에요. 근데 그게 왜 그러냐면 그거에 대한 또 오해도 있어. 그게 왜 그러냐면 이게 애기 있는 집이랑 그 애기가 없는 집이랑은 그 노는 속도가 다르다 그래야 되나? 그 타이밍이 달라요. 타이밍이. 그 애기 있는 집들은 이제 예를 들어서 그런 거예요. 애기들 밥을 먹이고 그리고 뭐 애기들이 좀 놀아주고 뭐 요런 타이밍이 필요하고 그 후에 어른들이 노는 거고. 근데 이제 커플 부부는 이제 확 놀아버리는 거예요. 그냥 처음부터. 그러니까 이 타이밍이 안 맞는 거야 서로. 그래가지고 애기 있는 집들 따로 이렇게 하는 것도 있습니다.
맞아.
늦게 시작하죠, 가족 캠퍼분들은.
응, 애기들 밥 먹이고 테레비 불 거 틀어주고 다 같이 협동해갖고 그렇게 한 다음에 딱 같이 식사하시고 또 놀고 하니까 그거 되게 좋아 보이더라고.
네. <laughs> 한 방에 그게 되더라고. 불멍하나의 자세한 얘기는 아마 제가 2월 달에 한번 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불멍하네가 너무 재밌었다.
그렇지.
엄청 무겁지.
근데 맛있겠다, 하나. 올려도 되지? 두 개 올려. 맛있겠다. 모양 잘 해서 올려.
자, 오늘 저녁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화요랑 연어 스테이크 그리고 홍합탕입니다. 간단하게 주연.
어때?
소스가 끌다.
소스가? 이 와사비도 있어. 소스가 맛있어.
맛있다.
맛있지, 연어가.
별미인데?
가끔 해먹자, 이렇게.
근데 완전 이거 두 마리 나 혼자 다 먹을 수 있을 것 같아.
그렇지. 그 정도 양이겠지. 좀 뿌리니까 풍미가 달라지네.
풍미가 달라져.
확실히 딱 달라져. 좀 싱겁지? 응, 괜찮아?
좀 싱겁네.
이지야. 아마 맛이 날걸, 그냥. 오, 맛있겠다.
찍어서 먹어야 돼. 별미다.
연어 나는 오늘 엄청
다음은 구독자들에게 가장 감사했던 순간은 언제였나요? 요거는 정확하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저 그 셀렉샵 처음에 했을 때 있어요. 그게 올해거든요. 근데 처음에 엄청 긴장 많이 했어요, 저 진짜. 그지?
안 팔릴까봐 걱정됐어, 난 진짜 솔직히. 근데
진짜 걱정 많이 했거든요.
진짜 감사했어. 정말 최대 업적인 것 같아.
그래서 그거 하고 나서 제가 그걸 느꼈어요. 아, 이거 신규 구독자분들도 중요한데 이거 기존에 내 구독자분들한테 더 잘해야겠다. 이게 그런 얘기가 있긴 있잖아요. 그냥 신규 구독자분들도 물론 감사해야죠. 감사한데 기존 구독자분들한테 더 잘해야겠다. 그 생각 항상 합니다.
그치.
아, <clears throat> 잘해야겠다. 그때 이후로 진짜 절실하게 느꼈어요.
와, 그때 진짜.
그때 깜짝 놀랐어요. 진짜 내가 봤을 때 필요 없는데 그냥 사신 분들도 계셔.
그냥 훈남이 처음 하는 거니까 이거 무조건 사줘야 된다. 막 이런 마인드로 사주신 진짜 짱! 정말. 엄청.
항상 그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별로 제가 막 구독자 막 욕심이 별로 없어요. 사실 뭐 올해 안에 5만 찍겠다 뭐 이런 얘기 하긴 했었는데 별로 내가 딱히 그냥 별로 막 그런 생각이 들었던 것 같아. <clears throat> 그래서 항상 감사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표현은 많이 못해요. 제가 또 표현은 못하는데 진짜 감사하고 있습니다. 항상. 그래서 신규 구독자분들 많이 안 늘어나도 별로 저는 별로 타격이 없는 것 같아요. 그냥 구독자가 왜 이렇게 안 늘지 뭐 이런 거 없어요. 항상 감사해요. 그리고 제가 막 구독 한번 눌러주세요 이런 얘기도 잘 안 해요. 그래서 그러니까 혹시라도 뭐 까먹으신 분들이 있으실까봐 제가 가끔 얘기하는 거고 <clears throat> 잘 안 해요.
We getting old every night.
근데 혹시라도 까먹으신 분들 있으면 구독 한번 부탁드려요.
When that moon is big and bright, a supernatural light. Everybody was dancing in the moonlight, yeah. And everybody here,
내년에 도전해보고 싶은 캠핑은 요거는 제가 계속 생각만 하고 있는 건데 제주도 한 바퀴 있어요. 제주도 한 바퀴. 그게 250km인가 그래요. 근데 그거를 이제 걸어 다니면서 캠핑하고 걸어 다니면서 캠핑하고 이거 진짜 해보고 싶거든요. 제가 한 살이라도 나이 먹을수록 못할 것 같아. 그래가지고 한 살이라도 젊을 때 해보고 싶은데 그게 이제 모든 게 그게 한 10일 정도 걸릴 거란 말이에요. 그럼 내 몸도 그러고 내 스케줄도 빼야 되고 뭔가 준비할 게 많아요. 그래서 어떻게 될지 모르겠는데 그냥 내년에는 그거 한번 기획만 하고 있습니다. 기획만.
and everybody here's out of sight. And they don't bark and they don't bite. They keep things loose, they keep it tight.
Everybody was dancing in the moonlight. Dancing in the moonlight. Everybody is feeling warm and right. It's such a fine and natural sight.
정확하게.
Everybody is dancing in the moonlight.
작년에 얼마 벌었지?
Like our fun, we never fight. You can dance and stay uptight.
자, 보이시죠?
It's a supernatural.
659만 8천, 659만 8천 원. 659만 8천 원. 자, 올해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음.
올해 제가 얼마 벌었는지 유튜브로 7430.03달러, 7430.03달러예요. 이건 달러예요, 달러. 그러면 7430달러. 7430달러가 1093만 6,960원.
음?
1093만 6,960원.
음.
지금 근데 환율이 좀 올라가지고 이 가격이거든요.
맞아, 좀, 맞아, 맞아.
환율이 좀 올랐어요. 그래도 작년보다 많이 벌었네요.
성장했다. 음.
확실히. 그래 한 달에 100만 원 좀 안 되는 돈은 되네.
150% 정도 성장했네. 50%. <laughs>
근데 뭐 조회수가 많이 나와서 그렇다는 건 아닌 것 같아.
근데 이번 연도에 많이 나갔어, 정말 많이.
제가 근데 여름에 좀 많이 나갔어요. 여름에.
맞아, 맞아. 열심히 했어. 음,
원래 제가 좀 쉬는 타이밍이 있단 말이에요. 근데 올해는 거의 쉬는 타이밍이 없어가지고,
맞아. 거의 매주였다.
거의 매주여가지고 그래도 괜찮네요, 이 정도면 여러분들.
음. 더 열심히 하자, 이번 연도에는 또.
그러니까 한 달에 100만 원 정도면 거의 캠핑 나가는 돈은 뽑는 거예요. 캠핑 한번 나가는데 보통 20만 원 잡고 4번 나가면 80만 원이잖아요. 보통 그 정도 돈은 뽑는 거예요. 근데 이거 보고 유튜브 개꿀이다 이렇게 <laughs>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뭐 그렇지는 않아요. 그냥 개꿀까지는 아니야, 그지?
그치, 편집을 누가 해주는 게 아니잖아.
그러니까
다 너의 그 시간이 갈아 들어간 거야. 음.
뭐 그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그치, 뭐. 어떻게 생각하느냐에 따라 다르니까.
그러니까 개꿀까지는 아니다. 근데 나는 항상 여러분들한테 추천은 한다. 추천은 해요. 유튜브를 해봐라. 저 항상 똑같은 얘기예요. 추천은 하는데 이게 막 유튜브 하면 돈 개 많이 벌고 막 그런 건 없어요.
그렇지.
근데 왜 추천하느냐? 내가 어떻게 되는지 몰라. 그것 때문에 그러는 거야. 그러니까 내가 이 유튜브에 재능이 있는지 몰라. 그래서 해보라는 거야, 항상. 내가 절대로 이걸 해보기 전까지는 여기에 재능이 있고 편집에 재능이 있고 카메라에 얘기하고 뭐 카메라를 다루는 거에 대한 재능이 있다, 이걸 파악할 수가 없어요. 해보기 전까지는. 왜냐면 그 재미가 진짜 쏠쏠해요. 저 많이 봐요. 막 이런 거.
맞아.
그 재미가 엄청 쏠쏠해.
그렇지. 여기 구독자님 만났잖아, 오늘도. 남편이 완전 팬이에요. 그래서 그게 되게 기분 좋잖아, 들으면.
그러니까.
뿌듯하고.
그 뭔가 그 말로 표현할 수 없는 그런 게 있어요.
Everybody was dancing in the moonlight.
오늘 다음 날인데 좀 난리가 났습니다. 새하얘졌어요. 온 세상이. 눈이 오고 있어요. 미쳤어요 지금. 집에 어떻게 가나. 눈이 이만큼이나 쌓였어요. 집에 어떻게 가나. 사장님이 우리 집 앞에 길도 내주셨네. 아, 내가 봤을 때 저건 두 개 연결한. 커피를 한 잔 먹고 철수를 해보자고.
그래야지.
빨리 가야 될 것 같아요. 지금 10시밖에 안 됐는데 오늘 하루 종일 눈 소식이 있네요. 그래서 제가 지금 CCTV로 확인을 해봤는데 나가기만 하면 돼. 큰 개까지. 근데 그게 문제예요 지금. 큰 개까지.
그치.
커피 한 잔 먹고 가자고. 그러니까 참 이 캠핑도 그렇고 별일 없는 게 제일 중요해. 이제 별일 없이 집에 가고 싶어.
그러니까 별일 없겠지.
눈 오는 소리 들리냐?
어.
그지? 아, 별일 없이 집에 가고 싶다. 근데 어제 내가 난로 꺼지니까 바로 일어나지.
넌 귀신이다. 넌 약간 그 역시 그 추위에 특화돼 있나.
<laughs> 그지?
추위 그 느끼는 거에.
그지?
나는 그냥 자고 있었거든.
아니, 다 꺼지지도 않았어.
그러니까 거의 꺼질 때쯤이었나?
거의 꺼질 때쯤 바로 일어나잖아.
일어나더니 막 기름을 또 넣더라고.
신기하지?
나는 그 신경 안 쓰고 나는 어차피 침대만 있으면 따뜻하니까.
난 그 뭔가 쎄한 기분이 있어.
아.
그 뭔가 쎄해. 딱 눈을 떠지.
아니 근데 이제 좀 덜 오네. 빨리 가야겠는데?
그러니까 빨리 가야 돼. 도망가야 돼, 빨리.
탈출해야겠다.
아, 수고하셨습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 <laughs> 수고하셨습니다.
오, 장난 아니다. 들어와. 옷가방 갖고 와.
눈 엄청 오네.
기가 막혀서.
자, 이렇게 해서 저희는 여기 달마당 캠핑장에서 양평에 위치해 있습니다. 1박 2일 동안 잘 쉬었다 갑니다. 지금 눈이 많이 내리고 있는데 집에 별일 없이 갔으면 좋겠습니다. 여기 캠핑장 나쁘지 않거든요. 그죠? 어땠어요?
나 깔끔하고 좋았어.
6만 원인데 이제 다비씨 얘기 들어보니까 뭐 4,200원이 <laughs> 적립금이 쌓였다고?
네이버페이 포인트로 하니까.
포인트로.
그럼 또 기분 좋잖아, 뭔가.
그치?
<laughs> 어.
뭐 그렇게 해가지고 왔대요.
음.
괜찮은 것 같아요. 저도 뭐 무난한 것 같습니다.
어.
가까우신 분들 한 번씩 와보시고 저희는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눈 오는데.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해야지. 응.
여러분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laughs>
예, 형님 어디십니까? 아, 정박지 눈 안 와요? 근데? 저희 텐트 안 무너졌어요? <laughs>